할렐루야, 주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탄생이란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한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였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아기 예수님을 위해 사랑과 희생을 보여준 그러한 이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먼저 마리아입니다. 마리아는 하나님을 사랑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했기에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을 기꺼이 받아들였습니다. 결혼하지 아니한 여자가 임신한 것은 당시 가부장적인 사회에서 굉장히 치명적인 일이었습니다. 사람들의 평판을 완전히 무너뜨리는 일이었고 오해받고 정죄받으며 십자가에 죽임을 당할 수 있는 그러한 무서운 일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사랑하는 남편인 요셉을 잃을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마리아는 그러한 모든 일을 감당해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의 사랑은 곧 헌신과 자기 포기였습니다. 다음은 요셉입니다. 요셉은 아내 마리아를 사랑했습니다. 마리아가 임신한 소식을 들었을 때 그에게 본능적으로 찾아온 것은 마음의 분노였을 겁니다. 도대체 누가 그랬을까? 어떻게 이렇게 될 수가 있지? 배신한 여자인 마리아에게 복수하고 싶은 마음이 혹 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잠잠했습니다. 당시 문화에서 여자의 부정을 드러내는 일은 그녀를 죽이는 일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자신의 분노를 누르고 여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 슬픔을 요셉은 견뎌냈습니다. 그것이 요셉의 사랑의 방법이었습니다. 말씀은 그러한 요셉을 의로운 사람이라 칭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리하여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절망과 죽음 가운데 살아가는 것을 두고 볼 수 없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자신의 가장 중요한 것을 내어주신 사랑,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예수님은 본질상 하나님과 동등하심을 취하지 아니하시고 예수님 자신을 기꺼이 우리를 살리기 위해 이 땅에 내려오셨고 자신을 또한 내어주셨습니다. 신으로 인간이 된다는 것 그 자체로 자신의 모든 것을 비운 것이고 모든 것을 내려놓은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인간과 동일한 삶을 사시고 기꺼이 인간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목숨까지 내어주시는 사랑입니다. 성령님께서도 사람들을 사랑하셨습니다. 성령님께서는 모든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 동행하셨습니다. 자신의 모습을 겸손히 드러내지 아니하시며 예수님께서 그 모든 일을 이루시는데 끝까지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신 뒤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의 구원을 깨달을 수 있도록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이러한 사랑의 본을 받아 옛사람과 내 안의 이기적인 모습, 욕심을 내려놓고 고린도전서 13장의 말씀처럼 사랑의 전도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은 오래 참는 것이요, 사랑은 온유한 것이요, 시기하지 않고 자랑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랑은 교만하지 않고 무례하지 않고 이기적이지 않고 성질을 부리지 않고 정의롭고 진리를 기뻐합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덮어주고 끝까지 믿어주고 소망을 잃지 않고 견뎌냅니다. 그러나 이 사랑은 결코 내 힘으로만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에 온전히 섬길 때, 온전히 그 사랑 안에 잠길 때 이러한 아름다운 사랑을 나눌 수 있습니다. 사순절 기간 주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묵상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높고 높은 보좌에서 낮고 낮은 이 땅에 내려오신 예수님, 자기 생명을 아낌없이 내어주신 예수님, 그분의 사랑을 기억하며 오늘도 서로 사랑하며 그렇게 복되게 살아가는, 사랑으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